이 생착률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함정이 있어요. 자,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풍성 모발수호자 nobleline의 백현욱 원장입니다. 자, 오늘도 환자분께서 한번 물어보셨어요. 원장님, 여기는 생착률이 얼마나 됩니까? 그만큼 환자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 보면요, 생착률이라는 거, 이 모발이식에서 생착률 상당히 중요한 문제고, 그 다음에 이 생착률은 그 수술팀의 수술의 안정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다 라는 거를 알고 계시는 거죠. 자, 그렇다면 정말로 생착률이 높으면은 그 수술팀이 안정되게 수술을 잘 하는 걸까요? 꼭 그렇지가 않습니다. 꼭 그렇지가 않아요. 깜짝 놀라셨죠? 이 생착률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함정이 있어요. 자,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안정되게 모발이식을 한다는 건 어떤 뜻이냐면요, 뒤쪽에 모발들을 손상 없이 잘 뽑아다가 앞쪽에다가 잘 옮겨서 잘 살린다라는 게 안정되게 수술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생착률은 무슨 뜻이냐면요, 이 원장님이 심은 것 중에 몇 퍼센트가 살았느냐 라는 게 생착률이에요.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그 원장님이 초보자야. 초보자라서 뒤에서 뽑는데 아이고 한 오십 퍼센트 절반 정도를 모낭을 잘라 먹었어. 예를 들어서 잘라 먹었어요. 근데 절반 잘라 먹은 거는 안 심고 안 잘린 것들을 심었어요. 안 잘린 것들, 잘 나온 것들, 현미경으로 봐서 손상 안 받은 것들만 심었어. 그랬더니 이게 백 퍼센트가 다 살았어. 그래도 생착률은 백 퍼센트라는 거예요. 생착률이 백 퍼센트 뭐해. 반을 잘라서 버려버렸는데. 그렇잖아요. 그건 안정되게 수술이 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생착률은 딱 절반만 보여주는 겁니다. 딱 심은 것만, 심은 것 중에 얼마가 살았는지만 보여주는 거예요. 자, 요즘에는요, 다들 병원에 현미경이 다 도입이 돼 있고, 이거를 잘 교육을 시켜서 모낭이 손상된 것들, 옆에 캡슐 까진 것들, 이런 것들 잘 골라내서 건강한 것들만 심으면요, 생착률 높게 만드는 건 별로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뒤쪽에서 뽑을 때에 얼마나 모낭을 적게 손상을 주느냐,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한 문제라는 거죠. 근데 이거를 생착률만으로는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모낭 손상률을 적게 하는 거, 이거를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뭐 사실은요, 뭐 눈썹 정도를 심거나 아니면은 여자 헤어라인을 만들거나 이런 정도의 문제일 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자들 헤어라인 정도 만드는 그 정도 숫자는 뒤에서 충분히 나오고, 여자분들이야 뭐 탈모가 확 진행이 돼가지고 나중에 막 모발이 부족하고 이런 일은 거의 없거든요. 근데 남자들 대량 모발이식 하는 경우들, 뒷머리 얼마 없어. 뒷머리 얼마 없고 턱수염까지 뽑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여기까지 여기 덮으려면. 그런데 뒤에서 뽑는 족족 많이 잘라 먹으면은 그거 되겠어요? 어, 안 되잖아요. 모낭 하나하나가 얼마나 아쉬운 상황인데. 거기다가 M자형 탈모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들 M자형 탈모는요, 약을 먹어도 나중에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럼 나중에 수술을 또 해야 되고 또 해야 되고 뒤에 모낭을 엄청 아껴가면서 해야 되는데, 뽑을 때마다 몇, 몇 프로씩 몇십 프로씩 잘라 먹으면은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선생님들이 아직도 좀 있어요. 뭐, 그 학회 같은 데 가보면, 에휴, 그 뭐 모발 좀 잘리면은 뒤에서 조금 더 채취해서 더 심으면 되지, 아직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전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아, 야, 이거, 야, 이거 좀, 아, 좀 아닌데, 이런 생각이 좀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요즘에도 뭐 생착률이야 뭐 저희 병원은 안정되게 잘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뒤에서 손상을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좀 줄여볼까 맨날 고민을 하고, 그리고 뭐 장비도 좀 맨날 알아보고, 그래서 새로 나온 것들은 다 사서 써보고 맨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회에도 많이 나가보고 맨날 노력하고 이렇게 바꿔보고 다들 하고 있는데, 그 저희 병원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요, 저희 병원은 뒤에서 뽑은 것 중에 망가지고 그래서 버리는 거는 보통은 일 퍼센트가 안 됩니다. 일 퍼센트가 안 돼요. 일 퍼센트가 안 되기 때문에 어, 그만큼 저희 병원은 뒤에서 뽑는 것들에 대한 어떤 모낭 손상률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자신 있다는 거. 그것도 뭐 다른 병원들보다 뒤에서 뽑는 펀치도 좀 작은 거 씁니다. 제가 좀 작은 걸 쓰는데도 보통은 일 밀리미터짜리 많이 쓰시거든요. 근데 전 영 점 구를 사용해서 버리는 거는 일 퍼센트 미만, 이 정도로 앞뒤로. 뭐 재수술처럼 좀 어려운 경우에는 조금 넘어갈 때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오, 육 퍼센트 이런지는 않는다는 거. 사실 이런 거 제가 여기서 거짓말하면 되는 거잖아요. 거짓말하면 되는 건데 사실 이 거짓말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직원들도 다 이거 보거든요. 다 보는데 이거 뒤에서 이거 망가진 고-, 모낭 골라내는 직원들이 이걸 보면은 백 원장 저거 아우 진짜 뻔뻔하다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고 살 수는 없죠. 이게 직원들한테 창피하게 그러고 살 수는 없잖아요. 자, 오늘은요, 이 모발이식 생착률, 생착률의 어떤 한계, 어, 생착률의 문제점, 생착률만 보면은 어떤 어떤 것들이 문제가 있고, 그래서 꼭 모낭 손상률을 같이 봐야 된다라는 거, 어, 생착률만 가서 물어보시면 안 된다는 거, 그거를 꼭 기억하시고 병원 선택하시는데 항상 돌다리도 두들기는 마음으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풍성.